안녕하세요. 비바 영수학원입니다. 네, 여러분. 영어 단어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 그렇다면 혹시 영어 숙어 또한 공부하고 계신가요? 숙어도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물론 영어 단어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열심히 잘 공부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숙어 또한 따로 챙겨서 공부하는 학생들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요즘에 숙어 공부하는 비중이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숙어 또한 소홀히 해서는 안 되는 부분입니다. 예를 들면 제가 간단한 예시를 한번 들어드리겠습니다. I'm looking for my bag 이라는 문장에서 look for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되죠? Look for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네, look for는 무엇 무엇을 찾다입니다. 그래서 이 문장의 해석은 저는 저의 가방을 찾고 있습니다 라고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근데 대부분의 학생들은 look 어떻게 알고 있죠? look 뭐뭇을 보다라는 뜻이죠. 또는 뭐뭐처럼 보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이 문장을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look for 뭐뭇을 찾다라는 이 숙어를 알고 있어야지 정확히 해석할 수 있는 것이죠. 물론 이건 아주 쉬운 예문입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은 look for가 무엇 무엇을 찾다라는 뜻이라는 건 알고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정말 이 숙어 뜻을 몰랐다면 이 문장 해석을 어색하게 하게 됩니다. 이런 것처럼 아주 쉬운 단어일지라도 이런 숙어의 뜻을 모르면 해석을 하기 어려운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므로 숙어 또한 따로 챙겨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요. 특별한 방법은 없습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숙어책을 하나 구매하시고 또는 문법이나 단어를 공부할 때 숙어 표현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영어 단어장에 같이 기입해주면 됩니다. 물론 숙어의 비중은 영어 단어에 비해서 줄어들겠죠. 뭐 영어 단어를 90이나 80% 한다 그러면 숙어는 한 10에서 20% 정도의 비중을 둬서 공부를 하는 게 알맞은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거는요. 숙어를 등한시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영어 단어만 주구장창 외워서는 안 되고 일정 부분 숙어 또한 같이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숙어를 공부하겠다는 생각과 뭐 상관없다, 나는 영어 단어만 하겠다 라는 학생을 비교를 해본다면 숙어 공부에 조금이라도 신경을 쓰고 있는 학생이 어떤 빈틈의 공간이 생겼을 때 성적을 더 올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숙어를 잘 암기하면 그 숙어는 대부분 전치사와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어려운 문법 문제를 만날 때 간혹 가다가 전치사를 물어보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럼 그 숙어를 같이 암기하고 있는 학생은 맞출 수가 있다는 거죠. 이것처럼 숙어 또한 공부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비바 영수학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